뭘 모범수? 아니 뭐 아니 뭐 했는데 모범수야. 그냥 장기 복역수지. <laughs> 아니 어이가 없네. <laughs> 아니 그냥 넘어갈 뻔했네. 아니 너 남자잖아. 죽을래? 롤 시즌 끝나면 할 수도 있지 않을까. 삼겹살. 고기는 고기는 자고로 이게 구워야 돼. 삶으면 영양가는 있는데 별로야. 고기는 구워야 돼. 된장찌개 대 수제비. 된장찌개. <clears throat> 아니 님, 아니 님 요플레방에서도 블랙 당했다면서요. 그리고 이것 때문에 밴 당한 거 아니잖아. 진짜 한번 찾아봐. 내가? 칠월 이십구일? 아니 그럼 칠월 이십구일 한번 찾아볼게요 제가. <clears throat> 아니, 아니 왜 이렇게 불쌍한 척을 하세요? 불, 하나도 안 불쌍하면서. 아니 이날 채팅을 많이 했나? 사람들이? 왜 이렇게 렉이 심하지? 이게 파일이 몇, 파일이 너무 커.
<clears throat> 봐요. 한번 봅시다. 이거 일, 이, 삼 넘겼어요 지금. 이 뭐야, 뭐라고 말했지? 예전에 스타 콘텐츠 하실 때 제가 이는, 아, 이거 이딴 걸 왜 말해. 아니 오히려 화를 돋구네? 파카는 돌아올 실력이 없는데 무슨 실력, 키읔키읔. 이성일은 채팅을 치고 말았습니다. 이 멘트를 치고 마우스 포인터를 집중. <laughs> 아니 그래 봅시다 한번. 아니 이때, 아니 이거 파일이 왜 이렇게 커? 렉이 너무 심해. 와,
피넛버터 쉐이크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. 학교 다닐 때 반성문 안 써봤네 크크크.
와 나보다 운 지은 니은 좋은데 튀어났네. 키역 두 개 실력 나오죠. 뭐 여기까지 오케이. 아, 롤토체스 할 때구나. 탑골공원에서 바둑알 둬야 할 사람이 리롤 돌리고 있으니 당연 딸리지. 아니 머리에 총잡이가 팔십 이상이니까 망하지. 에휴. 진짜 틀딱 다 됐네 옛날 영상. 실력이 없는데 실력이 어케 나와. 지읒 봐봐. 아니 이거 너무 거슬려서 밴한 거네 내가. 님 채팅 치는 게 너무 거슬려서 밴했어요 제가. 근데 왜 주장이랑 달라? 아니 아니 어이없네? 아니 실력이 없는데 무슨 실력 타령이야. 지읒 봐봐 해놓고 이렇게 순화해서 적어놨어 여기는. 지읒 봐봐 어딨는데 왜 거짓말을 하냐 이 말이야 내 말은. 어?
기각. <laughs> 정신 나갔네, 진짜.